매일매일 맨날 영상 올리니까 이제 슬슬 낙며드는 사람들 많죠? 안녕하십니까, 조낙타입니다. 네이버 블로그에서는 조책임으로 활동하고 있는 여행 인플루언서이고요. 네이버로 여행 인플루언서하고 하기만 민망하다. 그냥 여행 좋아하고 서울 살고 있는 30대 직장인 아재입니다. 제가 어제 블로그 강의를 좀 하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한 분이라도 좀 안 좋은 말을 하면 어떡하나 또 마음이 여리거든요. 약간 걱정을 했는데 다들 의외로 반응이 괜찮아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이러고 강의료 200만원. 농담이고 한 진짜 5만원 정도 생각하고 있어요. 그리고 12월까지는 좀 바빠서 할 수가 없는 게 이미 스케줄이 매주 거의 정해져 있어요. 강의를 하려면은 최소한 제가 강의 자료는 있어야 되잖아요. <laughs> 강의 자료 지금 아무것도 없어요. 강의 자료도 만들어야 되고, 그리고 강의실 섭외, 그 다음에 또 저 혼자 나오면 재미없잖아요. special guest까지, 그것도 여성분으로. <laughs> 완벽하다. 지금 생각을 해놓은 게 있기 때문에 빠르면 1월, 늦어도 2월까지 지금 강의를 하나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댓글 달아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뭐 이렇게 하고 설마 안 오시는 거 아니겠죠? 다 바나스. 12월까지 매주 뭐가 있냐면, 자, 오늘 이야기 해드리고 싶은 게 이거예요. 자, 제가 체험단 많이 하라 그러잖아요. 체험단 제가 몇 개 정도 신청했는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도 안 한다? 진짜 이거 돈 버리는 겁니다. 자, 일단 제가 이번 주에 그 손선장이라는, 맞나? 뭐 노량진의 방어회? <laughs> 방어회 먹으러 갑니다. 친구랑. 그리고 다음 주는 여의도에 있는 한우집을 가요. 그리고 제주도를 이번 주에 가는데 주말에 토, 일, 월, 화 이렇게 3박 4일 동안 간단 말이에요. 자, 비행기는 예약을 했습니다. 왕복 12만원. 보니까 요즘 비행기는 좀 싸더라고요. 일본은 지금 엄청 비싸잖아요, 12월 달까지. 근데 제주도는 사람들이 그 물가 바가지 <laughs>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일본의 엔화 영향도 있을 거예요. 지금 제주도가 렌트카도 싸고 숙소가 쌉니다. 그래서 블루오션, 사람들이 잘 가지 않는 곳으로 가겠다. 제주를 예약을 했는데 12만원이 끝입니다. 뭐가 끝이냐? 제가 레뷰에서 체험단 신청을 한번 해봤어요. 그냥 심심해서 숙소 이거 한번 해볼까? 지원을 했는데 붙었어. 두 번째 숙소도 있었는데 또 붙네? 세 번째 숙소까지 다 붙었어요. 그리고 심지어 원래는 여행, 아무리 뭐 여행 인플이든 뭐든 간에 금요일이랑 토요일은 숙박이 잘 안 돼요, 예약이. 그러니까 협찬으로 숙박 예약이 힘든데 금요일, 토요일 예약을 했습니다. 토요일. 자, 그러면 좀 숙박이 이미 다 끝났어요. 저는 걱정이. 빵원, 빵원. 그리고 먹을 것도 한번 정해볼까 해서 도톰 애월점 이거 뭐 회 있길래 회 신청했는데 이것도 됐어. 회 6만원인가 7만원어치 거기서 먹어도 되고 포장돼도 된대요. 그거 해놓고, 아니 이거 신청하면은 뭐 100% 다 되나? 왜 이러냐 이래서, 자, 한우 오마카세 15만원짜리를 예약을 했는데 이것도 됐습니다. 아니 이거 무슨 기준으로 뽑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5개 지원해서 5개 그대로 다 붙었습니다. 그러니까 자랑이 아니고 사실 살짝 자랑하고 싶었음. 경쟁률이 뭐 높든 낮든 일단 신청을 해라. 신청을 해야 되는 이유가, 자, 초반에 레뷰나 강남 맛집 유명하다 그랬는데 우리가 모르는 체험단 사이트가 한 50개 이상 있는 것 같아요. 100개는 넘는 것 같아. 정말 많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지원율이 거의 뭐 하면은 무조건 100% 당첨도 많아요. 그리고 특히 제주도도 많고 서울도 많고. 이제는 돈이 아까워서 제가 제 돈 내고 어디 가지를 못하겠어요. 이거 이러니까 벌써 이거 5개만 해도 숙박 3개에다가 뭐 횟집에 오마카세면은 한 합쳐서 기본 한 5, 60만 원은 벌었잖아요. 대박 아닙니까? 이게 제가 뭐 여행 인플이다 뭐 그런 거랑 떠나서 그냥 이거 일반인들 다 지원할 수 있는 거고 누구든지 할 수 있는 거예요. 제발 하시라. 그렇게 해서 이번 주는 지금 제주도, 다음 달은 부산 한번, 그리고 일본 한번 예약했습니다. 일본은 어디 갈까 하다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어제 출근하자마자 표 검색하다가 50만원짜리 오사카로 예약을 했고요. 그리고 나머지 여행을 가지 않는 주에는 약속들이 다 하나씩 있습니다. 또 그래서 이미 꽉 찼기 때문에 제가 뭐 유료 강의나 이런 것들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내 자랑이 아니라 <laughs> 제가 항상 사람들한테 제일 많이 하는 말이 있습니다. 바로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난다. 정말입니다, 여러분. 뭐라도 해야 됩니다. 우리 휴대폰에 사진들 많잖아요. 그런 것들 계속 휴대폰에 냅뒀다가 뭐예요? 그런 것들 그냥 블로그에 올리고 티스토리 워드프레스 글 한번 써보고 정 안되면 챗GPT 뺏기든지 뉴스 기사 보든지 그냥 내 생각 적든지 맛집 간 거 이야기 하든지 뭐라도 남긴다. 그런 남기는 시도라도 해야지 나중에 빛을 볼 수 있는 겁니다. 그 우리 매일 똑같은 일상이잖아요. 직장인들 아침에 눈 뜨자마자 부랴부랴 씻고 지하철 출근해서 1시간 넘게 걸려. 그 다음에 쎄 빠지게 일하고 왔죠. 그럼 저녁에 이제 피곤해. 저녁 먹고 그냥 팅가팅가 놀아. 그렇게 하루가 갑니다. 계속 반복이에요. 계속 반복. 자영업자 새벽부터 눈 떠서 또 장사 준비해야지. 그렇게 해서 손님에 치이고 진상에 치이고 스트레스 받아, 내 건강 깎아먹어, 이거 언제까지 이렇게 해야 되나, 분명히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그럼 우리는 그걸 탈출하기 위해서 글 쓰는 것뿐만이 아니라 내가 정말 나중에라도 하고 싶은 것들을 준비를 해야 된다. 준비. 그러면 나는 어떤 준비를 하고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진짜 저는 이게 블로그가 맞기 때문에 블로그 위주로 하고 있는 거고, 뭐 글쓰기나 이런 것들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재밌어야 되고 뭐라도 해야 된다. 이거를 꼭 말씀드리고 싶었고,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지금 구독자도 이제 5,000명 다 돼가는데 5,000명 진짜 많다 벌써. 5,000명 되면 제가 작은 구독자 이벤트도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이버 블로그 한창 할 때에도 제가 이벤트를 한 적이 있어요. 책 한 8권 정도 사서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한테 다 집으로 보내줬어요. 그리고 뭐 튀르키예 지진 난 것 때문에 제가 애드포스트 수익을 20만원 다 기부를 한 적도 있고, 그래서 이번에는 또 어떤 이벤트를 할까 생각 중이고, 네, 그렇습니다. 자, 다들 일낙타 하셨으면 일포스팅 하시고, 오늘도 외롭게 글 쓰면서 수익 안 난다고 끙끙대는 분들 분명히 많을 겁니다. 화이팅 하세요. 할 수 있습니다.